자, 이 대나무 기질을 보니까 바울이 보인다, 그죠? 바울. 이 바울과 바나바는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죠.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은둔 생활할 때 바나바가 워낙 인맥이 좋았잖아요. 사람들에게 또 친절했고, 그래서 결국 바울을 찾아갔습니다. 다른 사람들 겁이 나서 안 갔는데 바나바는 뭐 그래도 바울을 찾아가서 바울이 사역할 수 있도록 다리 역할을 해줬죠. 나이도 바울보다 많고. 그러면 바울에게 바나바는 은인과 같은 사람이죠. 맞습니까? 근데 이제 바나바에게는 조카가 있었죠. 난초 기질이 마가라는 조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차 전도 여행 때 이렇게 세 명이 같이 갔다 이야기 나오죠. 같이 갔는데 이 마가가 난초가, 특히 내양 난초가 외양 대나무하고 전도 여행을 가보니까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도망을 가버렸어요. 너무 힘든 거예요. 이 난초는 편안한 걸 좋아하는데 이게 아무리 전도 여행이지만 막 죽을 것 같은 그 스케줄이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도망을 가버리니까 대나무 기질에서 중간에 그렇게 도망가는 난초가 인간으로 보이겠어, 안 보이겠어? 안 보이겠죠. 그래서 제껴버렸습니다. 다시는 저런 것들하고는 내가 상종을 안 해야 되겠다. 딱 제꼈는데 또 2차 전도 여행 갈 때 바나바가 이 국화니까 또 아우르잖아요. 국화는 막 이렇게 좀 부족해도 이렇게 아우러서 챙겨가거든요. 그래서 뭐 챙겨서 같이 또 가자고 이렇게 하니까 바울이 절대로 안 된다 하는 거죠. 대나무가 이제 대쪽 같은 그런 걸 딱 발휘했잖아요. 그러니까 바나바가 막 사정을 한 거죠. 그때는 애가 아직 어리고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간곡하게 부탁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씨가 먹히는 거죠, 이 대나무가. 그래서 국화기질 바나바가 엄청난 상처를 입은 거예요. 내가 해준 게 얼만데 인간적으로 내가 그렇게 해줬으면 한 번 정도는 부탁을 들어줘야 되는 거잖아. 맞습니까? 국화기질 입장에서는 그렇지. 근데 대나무 기질 입장에서는 아니거든, 아니거든. 그러면 사역의 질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제껴버렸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심하게 다쳐가지고 따로따로 사역을 갔습니다. 베드로, 둘째 아들. 둘째 아들이 재밌어요. 둘째 아들하고 내양 매화에는 내가 안 썼지만 첫째 아들이 있어요. 첫째 아들하고 둘째 아들. 이 둘째 아들이 외양 난초고 보니까 유산을 딱 땡겨서 외국에 가서 사업하면 한 방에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딱 생겼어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보니까 아버지가 뭐 하나님을 대변하지만 보니까 국화기질 비슷해. 그래서 국화기질 아버지한테 유산 좀 땡겨주면 안 되겠습니까? 하니까 또 아버지가 또 땡겨줬어요.
그래서 또 난추가, 외양 난추가 둘째 아들이 외국에 가보니까 살라고 했는데 가보니까 뭐가 많아요? 놀 게 너무 많아. 그래서 막 친구들 만나서 막 놀다 보니까 다 써버렸죠. 그래서 이래 저렇게 해서 이제 보니까 집에 다시, 우리 집에는 종들도 내보다 잘 사는데 이런 생각하니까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 내가 종으로 가서 살아야 되겠다. 아들로서 대우받는 거는 진짜 아닌 것 같다 이러면서 이제 돌아왔는데 아버지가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죠. 안아주고 씻겨주고 뭐 속까지 잡고 옷도 입히고 반지 끼우고 지극한 대우를 해줬습니다. 첫째 아들이 일하다가 집에 오는데 보니까 집에 잔치가 벌어졌으니까 무슨 일고 하니까 여차 여차 이렇다니까 화가 엄청 났죠. 동생이 살아 들어서 돌아왔으면 기뻐해야 되는데 왜 화가 났을까요? 왜 화가 났습니까? 탕진했으니까. 화가 나서 집에 안 갔어요. 그러니까 국가 아버지가 다시 또 큰아들도 또 데려 나왔어요. 큰아들 데려 나오니까 왜 집에 안 오냐? 아니, 나는 지금까지 아버지 밑에서 아무 말 안 하고 불평 없이 죽으라고 일을 했는데 내한테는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아서 친구들하고 나눠 먹으라고 주지 않더만, 성경에는 뭐 욕은 안 나오지만 분명히 욕했을 거예요. 저 새끼는 재산 다 탕진하고 돌아왔는데 소까지 잡아서 잔치를 하냐 이렇게 했잖아요. 그때 아버지가 뭐라 그랬습니까? 얘야, 집에 있는 게 다 네 거 아니냐. 근데 네 동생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서 돌아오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가 같이 기뻐하는 게 맞지 않냐. 이 이야기를 이제 했어요. 여기서 핵심 뭘까요? 아버지가 한 이야기 핵심. 동생이 살아서 돌아와서 기쁘다? 네, 그것도 핵심인데 진짜 핵심은 그게 아니라고 생각되는 게, 왜 이 이야기를 굳이 탕자가 돌아왔다는 이야기만 할 것이지 왜 큰아들 이야기를 거기다 굳이 넣어놨을까요? 큰아들이 매화니까. 그런 매화 기질이 너무도 많으니까. 그러면 큰아들은 평소에 지 거니까 지가 알아서 잡아먹었어야지. 안 잡아먹고 있다가 아끼니까 뭐 된다? 똥 되잖아. 나는 아끼고 안 먹었는데 안 먹어야 될 놈이 먹고 있으니까 열받은 거 아니에요. 많은 매화 기질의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열받아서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매화 기질의 사람들은 평소에 뭐 해야 되겠어요? 잡아먹어야지. 제발 좀 먹으세요. 아끼지 말고. 아끼면 똥은 안 되겠지만 쓰지 말아야 될 인간이 쓴다니까요.
내가 평소에 양 잡아먹고 염소 잡아먹고 했으면 동생이 왔을 때 비록 소를 잡았다 하더라도 그렇게 화가 났겠습니까? 안 났겠죠. 왜? 나는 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매화 기질 우리 목자 목님들 많이 계신데 잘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진짜 기분 좋게 목장 사역을 하려면 내가 먼저 뭘 해야 된다? 누려야 됩니다. 이게 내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이렇게 그런 누림을 먼저 경험하면 더 좋겠지만 이렇게 목장 사역을 처음 하는 교회들은 그런 기회가 없죠. 처음부터 그냥 목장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건 나는 누리지도 못했는데 죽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이 목장 분가하거나 이래 할 때 화가 나요. 우리 목사님들도 계신데 매화 기질, 특히 내양 매화 이런 기질의 목자 목녀들이 있다면 어떻게 사역하도록 도와줘야 되겠어요? 재밌게 좀 살도록, 자기 인생을 먼저 이렇게 누리도록, 여행도 같이 데리고 같이 가고 또 이렇게 맛있는 것도 같이 이렇게 먹고 이런 걸 풍성하게 할 수 있도록 거기에 우선순위를 좀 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병들게 되어 있어요. 사람은 헌신만 하고 살 수는 없어요. 마르다와 마리아가 있죠. 외양 매화 마르다, 내양 국화 마리아. 뭐 이렇게도 좀 볼 수 있습니다. 관계. 매화와 국화. 예수님과 제자들이 왔습니다. 매화 기질은 밥이 되잖아. 죽으라고 밥 한다고 정신없는데 동생 마리아가 앉아서 예수님 이야기 듣고 있는 거죠. 이 또 분노의 대상이야. 눈을 부리고 일어나라 해도 안 일어나. 그래서 예수님한테 제발 좀 일어나서 도와주라고 하세요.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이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많은 일로 분주하고 바쁘지만 뭐 한 가지만 하든지 해라. 마리아는 지금 좋은 거 하고 있지 않냐. 뭐 이러면서 생뚱맞는 소리를 하는 거죠. 마르다 그 이야기 들었을 때 기분 좋았을까요? 내가 지금 누구를 위해서 쎄가 빠지 밥을 하고 있는데 지금 내 마음을 몰라주냐 그렇게 생각 안 했겠어요? 근데 왜 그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 이야기하지만 매화 기질이 엄청나게 충성스럽게 사역을 하잖아요. 헌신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마감 시간 안에, 점심시간 전에 밥을 완료해야 된다. 반찬을 한 5개 생각하고 있는데 5개 다 완료해야 된다. 막 이 생각, 결과물, 열매, 시간 안에 마무리해야 된다. 이 생각이 있으니까 옆에 사람이 좋은 걸 하고 있는 게 눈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 마리아는 마리아대로 가치가 있는 뭔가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같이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게 할 일이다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려움을 이제 겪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매화 기질이 이제 생각해야 될 게 있는데, 하나가 뭐냐면 내가 하고 있는 이 사역, 내가 하고 있는 목장, 이걸 내가 기분 좋게 하고 있냐, 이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수준까지 하셔야 돼요. 반찬 5개 만드는 게 어렵다면 내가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수준이 하나라면 하나까지만 그냥 하셔요. 그리고 옆에 다른 목원이 안 도와준다. 아, 그러면 저기는 뭐 애들하고 논다. 아, 그러면 저기는 애들하고 노는, 아, 그게 좋은 모양이다 하면서 그냥 그걸로 만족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그냥 알아서 각자 부족한 대로 그냥 좀 챙겨 먹고 모자라면 우리 라면 끓여 먹자. 이렇게 편하게 가셔야 돼요. 그렇게 가지 않으면 과도한 책임감에 사로잡혀서 누가 미워진다고요? 다른 사람들이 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매화 기질이 봄이잖아요. 봄은 어디로 흘러갑니까? 여름으로 흘러가죠. 매화가 매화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물이 고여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썩죠. 예, 똑같습니다. 매화도 매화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매화 기질을 과하게 쓰니까 그러면 매화 기질의 책임감을 과하게 쓰겠죠? 그럼 과도한 책임감 빠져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매화 기질은 과도한 책임감에 빠지니까 다른 사람이 책임감이 없어 보여. 그러면 자꾸 지적하게 되겠죠. 잔소리가 엄청 많아져요. 잔소리쟁이가 돼. 쟁이, 장인, 예술가, 잔소리를 예술가 수준으로 해요. 그럼 옆에 사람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 짜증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화 기질이, 건강한 매화 기질의 특징이 뭐냐면 잔소리를 안 하는 매화 기질이 건강한 매화 기질. 그래서 그러면 잔소리 막 참아. 그럼 화병이 돼. 암이 돼서 죽어. 그래서 암 걸린 사람이 많아 또 매화가. 그럼 잔소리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암 걸려서 빨리 순교하는 게 낫겠죠? 네, 그게 아니에요. 잔소리를 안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봄이니까 여름으로 가는 겁니다. 여름으로. 봄은 여름으로 흘러가니까 난초기질을 개발하는 겁니다. 난초기질의 좋은 부분을 본받는 거예요. 난초기질은 재밌게 살았잖아요. 자유롭게. 그럼 매화기질을 배워야 될 게 뭐냐면 재밌게 사는 걸 배우는 거예요. 나는 재밌게 사냐? 크게 보면 나는 재밌게 목장하냐? 나는 재밌게 일하냐? 나는 가족들을 재밌게 대하냐? 나는 목원들을 재밌게 대하냐? 나는 VIP를 재밌게 대하냐? 매화기질이 열심히 하는데 목장을 너무 심각하게 해. 그러니까 VIP들 와서 재미가 없으니까 안 올라 그래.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재밌는 목장을 만들어야 됩니다. 내가 하는 모든 것에 재미를 부여하셔야 돼. 그러면 매화기질이 기본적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데 재밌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엄청난 좋은 성과를 내는 그런 모습을 가집니다. 내가 재미있게 사는데 다른 사람에게 잔소리 할 수 있겠어요? 잔소리 대신에 뭔가 재밌는 방법으로 그 사람과 의사소통하는 걸 개발하겠죠. 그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걸 먼저 연습하려면 가족들한테 연습해야 되겠죠. 가족들한테. 그럼 매화 기질은 뭐 예를 들면 애들이 들어온다. 그러면 애들을 재밌게 이렇게 환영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까? 예, 왔냐? 뭐 아니면 집에 들어왔는데 애가 있으면 야, 너 어떻게 뭐 학교 잘 다녀왔냐? 아니면 숙제는 다 했냐? 이렇게 체크하지 말고. 예? 또 들어갔는데 애들 후다닥거려. TV 본 것 같아. 너희들 또 TV 봤지? 이런 소리부터 하지 마세요. 안 봤는데 그러면 또 가서 TV 모니터를 만져봐. 뜨끈뜨끈하잖아 이것들아. 이러면서 <laughs> 애들 막 에? 그거 아무 짝에도 소용없는 거죠. 그거 할 필요가 없어요. 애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즐거워해야 됩니다. 스바냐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사 어쩔 줄 몰라 하듯이 그렇게 그 수준까지 우리가 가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매화기질의 삶과 목장은 엄청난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난초 재밌게 살아요. 자유로워. 근데 재미나 자유를 과하게 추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 방탕한 삶이 되겠죠. 쾌락과 향락에 빠질 거 아니에요. 뭐 목자 목녀들은 그렇게 안 살겠죠. 예수님 믿지 않는 난초들을 보면 향락과 쾌락에 빠진 난초들 많아요. 흐느적거리죠. 밤새 막 퍼고 마시고 돈 다 써버리고 막 집에 안 가져오고 이런 사람들 많잖아요. 그러면 난초는 절제가 필요하잖아요. 절제. 그럼 이 절제는 절제를 잘하는 기질이 아까 매화 있죠. 맞습니까? 그 난초 이게 매화같이 살라고 요구를 하면 화분에 가둬놓는 꼴이 되기 때문에 난초가 어떻게 된다고요? 죽어버려요. 그러면 난초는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가을로 가야 되겠죠. 예, 국화기질을 개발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국화기질은 다른 사람을 배려했잖아요. 예, 관계지향적. 그러면 난초가 개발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하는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냐 안 되냐, 또 이게 의미가 있냐 없냐, 가치가 있냐 없냐, 이런 기준에 의해서 누가 선택해야 된다고요? 본인이 선택해야 됩니다. 난초는 다른 사람이 선택해주면 구속이 돼서 안 돼요. 똥을 선택해도 누가 선택해야 된다고? 자기가 선택해야 돼요. 그게 자유거든요. 자유는 선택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선택권을 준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내가 선을 선택한 건지 악을 선택할 건지 하나님께 순종할 건지 안 할 건지 이걸 선택권을 줬잖아요. 그래서 이 난초가 잘 절제된 사람이 되려면 다른 사람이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의미 가치를 생각해야 됩니다. 자, 국화. 국화는 네, 아까 보신 대로 꽃이 엄청 크게 폈잖아요. 그럼 이 꽃이 크게 폈다는 것은 다른 사람 배려를 많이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배려를 많이 하면 할수록 꽃은 커지겠죠. 그러면 이 국화대가 지탱합니까 못합니까?
못하죠. 거꾸로지겠죠. 국화 이 대는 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땅바닥에 처박혀서 흙이 묻고 찢어지고 하겠죠. 그 상태를 뭐라고 하냐면 상처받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국화기질은 상처받았다는 이야기를 엄청 많이 합니다. 그러면 꽃이 크게 피더라도 똑바로 서 있으려면 뭘 해야 되겠습니까? 네? 국화 축제 안 가봤어요? 목을 따버려야 돼? 어떻게 해야 돼요? 지지대를 세우죠. 지지대. 뭐 가지고? 대나무 가지고. 그래서 국화는 대나무를 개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을 많이 배려해도 똑바로 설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럼 대나무 기질을 개발하려면 뭘 해야 되겠어요? 예, 논리적인 사고 체계를 본받아야 되겠죠. 그렇게 하려면 뭐 해야 되겠어요? 공부를 해야 된다고. 어느 세월에? 대나무가 국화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못 알아듣겠어. 논리적 체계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국화를 위해서 만들어준 원칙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내가 알아듣겠다. 그게 무슨 원칙입니까? 예, 그게 육화 원칙입니다. 육화 원칙이 대나무가 국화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국화가 대나무를 개발하려면 육화 원칙에 따라서 생각하고 말하고 결정하는 그런 연습을 쭉 하시면 대나무가 개발이 되겠죠? 자, 대나무 논리적 체계를 가지고 지식, 이론, 분석 이런 쪽으로 갔죠? 그러면 논리도 과하게 추구하면 논리를 위한 논리, 지식도 지식을 위한 지식, 이론도 이론을 위한 이론에 빠집니다. 내 이론과 지식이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해도 씨가 안 먹혀. 그래서 독불장군이 되고 천상천하 유아독존, 다른 사람하고 타협하지 않는 고집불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대나무가 그렇게 안 되려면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다시 봄으로 가야 되겠죠. 매화 기질을 개발해야 된다는 거예요. 매화 기질은 뭘 추구했습니까? 열매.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론이 진짜 결과물이 나오냐 안 나오냐를 대나무 기질이 검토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결과물이 없다면 과감히 내가 가지고 있는 주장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버려야 되겠죠. 내려놔야 돼요. 그래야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소통이 됩니다. 자기 기질만 과하게 쓰면 매화 기질은 책임감을 과하게 쓰기 때문에 불평, 불만, 잔소리, 상대방을 자꾸 고치려고 지쳐가지고 이제 자기 연민에 빠집니다. 난초는 자유와 재미를 과하게 추구하니까 충동적이고 난폭하게 행동하고 무책임하게 포기하고 쾌락과 향락에 빠지고, 국화기질은 내 혼자 죽고 말지 이러면서 막연하게 추측하고 아닌 척하고 피하는 행동하게 되고요. 대나무는 논리로 왜 논리, 타인무시, 냉정하게 행동하는 거, 대창 째리기, 죽창을 집어 던지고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엘리야는 인물이 있죠. 엘리야. 예, 이 사람만 이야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엘리야가 외로워하죠. 같이 이렇게 해야 될 사람인데 없으니까 너무너무 외로워요. 다 하나님 떠나고 내 혼자 남아가지고 이러면서 너무너무 외로워하는 거죠. 그러니까 또 하나님께서 이제 바알과 아세라 섬기는 뭐 850명 모아라, 백성들도 모아라. 그래 누가 진짜 하나님이 보여주라 이렇게 하니까 또 850대 1로 싸워가지고 그 백성들이 진짜 엘리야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을 알게 된 거죠. 다 죽였어요. 문제는 이제 그때까지는 좋았어. 그런데 이제 이세벨이 열탱 받아가지고 전가를 보낸 거죠. 반드시 내일까지 내가 니를 죽이겠다 이러니까 엘리야가 급격하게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도망을 갔습니다. 그래서 로뎀나무 밑에서 막 죽겠다고 하고 막 차라리 죽여주세요 이렇게 하니까 또 하나님이 까마귀 보내고 먹이 가지고 하니까 또 엘리야가 가서 또 동굴에 숨어가지고 나오지도 않아. 하나님이 또 부르죠. 엘리야, 엘리야, 너는 여기서 도대체 뭐하냐 이러니까 밖을 나와라 이러니까 또 궁시렁궁시렁 거리죠. 막 죽겠다고. 자, 엘리야 850대 1로 싸울 때 도와주셨던 하나님이 이세벨의 위협으로부터 안 도와주실까요? 엘리야는 왜 그랬을까요 도대체? 왜 그 전까지는 굉장히 믿음이 좋은 그런 용사 같은 사람인데 왜 이세벨의 말 한마디에 그렇게 좌절하고 낙망할까요? 이게 국화기질의 특성입니다. 국화기질이 가지고 있는 가장 취약점이에요. 국화기질은 사람 관계 중심적이기 때문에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의 말을 마치 진리인 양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어요. 진리 아닙니다. 그걸 내칠 수 있어야 돼요. 대나무 기질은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거는 네 말이고 나는 그런 생각 안 해. 이 대나무 기질 하는 이야기의 패턴이에요. 근데 국화 기질은 마치 그 사람의 이야기가 진리인 양 싹 받아들이면서 상처를 받아서 죽겠다 그러고 동굴에 숨고 안 나오고 삐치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나오셔야 돼요. 나오셔야 돼요. 자, 그렇게 하려면 대나무 기질을 개발해야 되는 겁니다. 사복음서가 있는데 잘 안 보이는데 글이 많아가지고 사복음서도 놀랍게 매란국죽 순으로 되어 있어요. 뭐 사복음서를 막 여러 형태로 신학자들이 많이 분류를 해놨는데 다 뭐 나름대로 의미가 있지만 그냥 사군자로 보면 다 이해가 돼요. 그래서 마태복음은 매화기질의 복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언약복음. 저는 이제 마태복음을 언약복음이라고 합니다. 약속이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언약을 주었기 때문에 족보 자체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메시아를 약속하고, 그리고 그것이 구약에 약속한 것들이 어떻게 성취됐는지를 증명하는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이 구약 인용이 가장 많습니다. 기록되었을 때 이런 인용이 많고, 매화기질은 규칙과 규범을 중요시하잖아요. 역사성, 전통, 관습.
그리고 갈래, 뭐 법, 윤리, 사회 질서, 증거 이런 걸 중요시 여기니까 마태복음이 가장 산상수훈에서 다뤘던 내용들을 가장 정확하게 이렇게 기술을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행함을 굉장히 강조하죠. 열매. 그래서 열처녀, 뭐 곡식과 가라지 두 아들, 양과 염소 이런 비유들이 마태복음에 이렇게 나옵니다. 마가복음은 난초 기질의 복음서죠. 단순한 복음, 현재 복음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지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기적들을 이렇게 다룹니다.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난초 복음은 길지가 않아요. 난초는 아까 단순하다 그랬죠? 간단 명료한 걸 좋아하니까 16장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예수님의 사역 중심으로 이렇게 놨습니다. 그리고 이 난초 기질이 오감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오감이 발달되어 있으니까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이 발달되어 있죠. 그래서 마가복음이 보면 가장 그 표현들을 보면 오감에 기준한 그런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다른 데는 다 잔디로 나오지만 마가만 푸른 잔디라고 딱 표현해 놨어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를 사는 사람. 그래서 현재 시점의 단어들이 가장 많이 나오죠. 45번이 나옵니다. 즉시, 곧 이런 단어들이 가장 많이 나오죠. 그래서 난초 기질이 잘하는 이야기가 있죠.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존재하는 건 뭐다? 현재다. 일단 먹고 보자. 돈이 없어도. 그래서 일단 먹는 거예요. 난초는. 현재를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누가복음, 국화기질의 복음서죠. 사랑의 복음서입니다. 평화의 복음서가 누가복음이죠. 그래서 누가복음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초점이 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했기 때문에 아담 거쳐서 하나님까지 모든 인류에게 구원이 있고, 그리고 누가복음에 나오는 부도덕한 사람들, 그리고 죄인들, 가난한 사람들, 버려진 사람들, 압박받는 사람들, 여인들, 이런 이야기가 누가복음에만 나오죠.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요한복음은 이제 대나무 기질의 복음서입니다. 대나무 기질의 복음서니까 대나무 기질은 개념이 중요하다 그랬죠. 개념 복음서입니다. 개념 복음서니까 뭐 이렇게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개념에 초점이 가 있는 그런 복음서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개념을 은유적이고 상징적이고 암시적이고 또 논쟁적으로 이렇게 펼치는 그런 복음서죠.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개념화해야 되니까 요한복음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표현이 나는 뭐뭇이다 이 표현이죠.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뭐 이런 표현이 요한복음에 나오고 그것을 해석하는 형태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해석이 요한복음에 가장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기질에 대해서 이렇게 배우면 돼요. 그 핵심은 그겁니다. 우리가 잘 사랑하자. 잘 사랑하는데 이 사람이 이제 기질에 따라서 좀 다르니까 그 기질에 맞게 사랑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좀 어려움이 생겼을 때, 갈등이 일어났을 때 저 사람의 기질은 뭘까? 거기에서 출발해서 어떻게 하면 저 사람과 관계를 개선할까? 그렇게 해서 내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걸 그 기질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거죠. 해야 될 건 그 사람의 욕구를 채워줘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될 건 내가 가지고 있는 역기능적 행동, 그런 것들을 안 해야 되겠죠. 그래야 그 사람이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그런 차원에서 접근하다 보면 관계가 아주 예상외로 쉽게 풀리는 걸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목장에서도 좀 스트레스 덜 받고 재미있는 그런 목장 운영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칠까요? 네, 수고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